일 번 타자 정태서 쳤습니다. 안타! 초구부터 강하게 정확하게 중전 안타를 만들어내는 일 번 타자 정태서. 우리 영일초 많은 응원 해주십시오. 우리 선수들이 힘차게 싸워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유격수 잡아서 일 루 아웃! 그렇죠. 더블 플레이. 영일초의 더블 플레이가 중요한 순간에 나옵니다. 그렇습니까? 영일초의 수비 쳤습니다. 다시 한번 일 루 안타. 다시 한번 이 타수 이 안타를 만드는 일 번 타자 정태서. 삼진! 강하게 빠른 직구를 꽂아 넣으면서 루킹 삼진. 우리 포수 오해찬 선수의 사인을 받고 빠르게 진행하고 있는 정태서 선수. 케이케이! 또 한 번의 삼진을 끌어내는 정태서 선수. 그냥 믿고 던지면 된다라는 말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서로서로 믿고 하는 영일초 야구 파이팅! 떴습니다. 외야 쪽, 외야 쪽, 외야 쪽! 잡아냈습니다. 깔끔하게 삼자 범퇴로 좋은 공이 오면 강하게 받아치면 됩니다. 아, 볼넷! 볼넷입니다. 볼넷. 삼 루 도루! 정태서 삼 루 도루 성공합니다. 어! 아우, 빼 졸았죠. 심판님이 정확하게 보십니다. 쳤습니다. 높이 뜬 볼. 김강욱! 깔끔하게 잡아내는 김강욱. 투아웃. 어우, 삼진! 삼진 네 개째를 뽑아내면서 이번 이닝도 삼자 범퇴로 막아냅니다. 어우, 다시 한번 K. 아, 다시 한번 삼진을 만들어내는 오늘 다섯 번째 삼진. 오, 삼루 헛스윙 삼진. 케이케이.